브라이스 캐년에 왔습니다.
어, 그래. 우리 목사님 어서 오셨어요?
대한민국 서울 <laughs>
뭘 어디서.
서울 아니잖아.
어, 이제,
봉담.
네.
뭐 했어요? 어,
됐어. 됐어. 다, 다, 다.
자, 이,
아빠 더 일로 서야지.
우리 사모님.
당황스럽네. <laughs> 화성 시민 여러분.
뭐? 또 하란 대로 한다. 아유.
공부하고 지금 서울에서 일을 하고 있고 가족여행으로 미국에 왔는데 브라이스 캐년에 왔어요.
잘했어.
어, 형님과 아주머님 덕분에 이렇게 좋은 곳에 와서 점심 준비하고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한테 우리만 와서 미안하고요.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신경 써주신 형님과 아주머님 덕분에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큰어머니로서 우리 조카랑 우리 작은 댁 다 이렇게 와서 너무 반가워요.
음,
우리를 만나러 멀리서 <laughs> 멀리서 이렇게 와준 게 그게 선물이야.
많이 해보는구나.
정말 몇 년 만에 어, 와줘서 너무 thank you.
음,
그리고 이렇게 브라이스 캐년에 굉장히 신선한 공기와 미네랄이 넘치는 아주 산소 공급.
음.
야, 좋습니다. 이런 데 와서 한 번씩 쉬어야 돼요.
신랑을 잘 만나서.
그 얘기도 했어. 워낙 신랑 잘 만나서 이러고 살아요.
거짓말도 잘하시네요, 아주.
음, 맛있겠죠? 짠!
신라면 사장님한테 한마디 하시죠.
누구지?
수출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생각보다.
김치 너무 맛있네요.
너무 맛있는데요?
역시 형님 김치.
역시 큰엄마 김치
아, 이거 진짜 하신 거예요?
어.
와, 대박이다.
근데 그건 너무 익혔어.
너무 맛있네요.
밖에다. 이게 고기 구워 먹지, 고기.
브라이스 캐년 캠프장에 와서.
컵라면을 먹고 있습니다.
이거 먹어.
아, 고기 구워 먹어야 돼?
됐다.
돼지, 고기.
이거
여기?
여기 위에는
여기요. 여기 유, 유타라 그랬지.
유타. 응.
유타예요.
아,
네.
성, 성도님들 몰래 오셨죠?
아니요.
아니요.
<laughs>
음.
지금.
치즈가.
어우, 기름 봐.
네, 이거 떨어져서 이거 뭐 이거 해.
기름.
이걸로 닦아.
아이.
하하, 여기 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큰아빠, 큰아빠, 큰엄마 덕분에 이런 데도 오고.
자연의 위대함을 느낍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솜씨를 감동할 수밖에 없고.
뭐 읽으세요?
여기 여기.
자, 한마디, 게, 계속 한마디, 하, 계속.
성 같아요, 성. 옛날에 이 성에서 살았던 것 같아요. 도시, 성에 있는 도시 같아요. 아, 도시에 있는 성.
너무나 아름답다. <laughs> 절경. 이런 게 바로 절경이라고 하는 거지.
아유, 우리 여보 노력 많이 하네.
<laughs> 응?
하라면 안 할 텐데, 형이.
아니, 너무 멋있잖아. 와.
근데 왜 이런 데를 돈을 안 받죠?
시월 삼일에 브라이스 캐년에 왔는데요. 너무 멋있어요, 진짜. 한번 보세요. 한번 보세요. 와, 저기 보세요, 저거. 와.
너무
와, 저기 보세요, 저기. 와. 너무 멋있어요. 무슨 성 같아요, 성.
야, 여기 오길 잘했다.
그니까 진짜 예쁘다.
응.
좀 해보세요.
데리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큰아빠.
<laughs> 데리러 와주셔서 너무 예뻐요.
<laughs> 데리고 와주셔서.
뭐라고 해요?
어, 그냥,
말로 뭐라고 표현을 못 하겠어요.
미국, 미국의 전역을 다 본 것 같아.
표현을 할 수 있는 단어가 없어. 너무 예쁜데?
나봐.
나바호 트레일 일 점 삼 마일을 걷겠습니다. 큰아빠와. 아, <laughs> 와밖에 안 나옵니다, 와밖에. 뜯었다 갈까요?
야, 너무 아름.
너무 많은.
해봐.
성을 쌓아놓은 것 같네. 와.
찍어줘요. 네, 너무 아름다워요.
음, 자꾸.
이거밖에 할 말이 없어요. 우와, 어떻게 이러지? <laughs>
안녕하세요.
좋은이도 자꾸 읊어, 고개 보고서.
울프레.
여기 보여?
음.
누가 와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만져보고 싶어. 여기 만져도 되겠구나.
먼저 조금 더 가서, 어, 어, 어.
흙이야?
돌이야.
돌인데?
돌?
흙이면 안 되지.
야, 돌을
바람이 이렇게 하고.
바람과 비가 막 깎, 깎아서.
풍화작용.
그래?
야,
근데 저기서도 풀이 자라고 있어.
풀?
자연이 만든 아- 이 아름다움이 진짜 사람이 만들지 않은 거.
근데 왜 안 무너지냐?
저,
나 생각해서.
내가 아까 얘기했어.
응. 그냥 그림 같다. 그림.
이건 사람의 작품이 아니야. 응.
그러니까 사람이 못해.
응.
별론데 여기?
어?
아, 걔 캐톡 건드려.
어? 저거?
잠시만.
나 손 위치를 해줘.
기다려봐.
저 위에는 저기 원숭이 한 마리 앉아 있는 것 같아. 저, 그지?
어, 어, 보여, 보여. 진짜 원숭이 같다.
저기.
좀만 더 위로 올려봐.
사람 좀
어, 봐봐. 나도, 나도.
손 엄청 올려야 되는데. 기다려.
Oh, it's okay. Don't worry.
Thank you very much. 이게 껴.
Say something. Say, say something.
Thank you. Thank you.
Say something. Good. Thank you.
됐어?
아니?
어떡해?
기다려.
어.
와, 저기 원- 원숭이, 와.
원숭이 있어?
어.
Be careful.
아빠 조심하세요. 아니, 어, 여기도 photo photo거리.
우와, 여긴 또 뭐야?
사람, 여기 사람.
어?
아닌가? 여기 너무
아니, 너무 아름답다. 이거 봐야지.
어, 또,
<laughs> 야, 이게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이야.
진짜, 와. 저 사람 찍는 거, 저 사람 카메라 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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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지금도 막 작품이 만들어져 가고 있는 거야, 이게.
나도
어. 올라가죠. 근데 색깔도 다 달라, 저쪽엔. <laughs>
너무 예뻐서 말이 안 나와요.
막 사진을 막 찍어도 작품이네요, 작품이에요.
맞아.
어.
여기. 여기.
저건 누가 쌓아놓은 것 같아.
됐어. 다시 찍어줄게. 다 찍어. 네.
어, 우리 김옥이하고 사진 한 장 이거를 찍- 찍고
어. <laughs> 빨리 찍어.
뭐가 원숭이였어?
사람들.
어, 저 올라가야 할 거야. 그 열두 제자 거기.
가기 싫어요. 저 미국에 살래요.
하세요.
사세요.
이 원숭이 보여요?
어. 원숭이가 우리를 보고 있다.
한 마리 뭐가 있는데?
그랜드 캐니언 말고 브라이스 캐니언으로 오세요.
<laughs>
말해.
아,
내일 또 온다.
정, 정식.
브라이스, 브라이스 캐년.
브라이스 캐년.
이번에는 답사 온 거고, 다음에 예, 캠프로 와가지고 한번 더 재밌게 놀다 갑자.
캠핑 갑자.
<laughs>
갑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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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
아,
옷 내려, 옷.
영아?
어. 어.
안녕, 여기도 안녕.
큰엄마 오시라고.
대본을 주세요, 대본을.
여기도 안녕.
대본 주세요, 큰엄마.
아,
야, 아주 좋은데 구경하고 갑니다.
식구들끼리 자,
약간 이제 힘이 들어.
영어로 영어로 너는.
아주 좋은데 구경하고 옵니다.
아, 세계적으로.
큰아빠 자막 달아주세요.
좋은 추억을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감사합니다.
어, 좋은 추억.
음.
여기까지 달려와서 아름다운 장면을 보고 갑니다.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갑시다. Bye, 다 같이.
Bye 하지.
아.
자꾸 말을 해.
예? 그래요?